궁금한 거 막 다 알아보면 어, 자꾸 하면 되는 거야. 뭐 길게 나와서 많이 보면은 또 유튜브로 돈도 벌고.
재수술은 무조건 절개로 해야 되나요?
아니죠. 네, 재수술을 꼭 절개로 해야 되는 건 아니고, 우리가 비절개로 수술을 했단 말이죠. 근데 다시 비절개로 재수술을 했어요. 근데 쌍꺼풀이 또 풀렸어요. 또 했는데 또 풀렸어. 또 했는데 또 풀렸어. 쌍꺼풀 재수술을 비절개로 열 번 한 거예요. 그러면 또 비절개를 해야 될까요? 저는 이런 문제가 있으신 분들한테는 절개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근데 하지만 그렇지 않고 뭐 피부도 얇고 뭐 지방의 양도 많지 않고 눈 뜨는 힘도 좋고 이런 분들이 굳이 재수술을 한다고 그래서 어 꼭 절개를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. 환자분들이 어떠한 우선순위를 가지고 있나,
아, 선생님, 난 흉터 생기는 거 아무런 문제 없어요. 그냥 또렷하고 깔끔하고 양쪽 대칭인 그런 예쁜 쌍꺼풀 만들어주세요.
그러면은 절개가 유리할 때가 많아요. 그런데 어떤 분들은
아, 선생님, 나는 무조건 수술한 티가 안 나야 돼요. 나는 그냥 어, 표시 안 나는 그런 흉터가 남으면 절대 안 돼요.
이런 분들은 무조건 비절개예요. 근데 하지만 우리가 예를 들어서 한 가지 우리가 시도를 했는데 자꾸 그거에 문제가 생긴다든지 이러면 그거를 보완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돼요. 재수술의 방법은 절개를 했던 사람도 비절개로 할 수 있고, 비절개를 한 사람도 절개를 할 수 있고, 비절개도 비절개를 할 수 있고, 뭐 다양한 초이스가 있습니다.
코 재수술할 수 있는 시기와 눈 재수술을 할 수 있는 시기가 혹시 이것도 차이가 있- 혹시 회복기간이 있나요?
아니 아니 꼭 그런 건 없지만 어, 사실 코 재수술도 눈 재수술도 특별히 이렇게 딱 정해져 있는 시간은 없어요. 아, 어, 나 정말 나 이거 수술 안 하면 나 진짜 큰일 날 것 같아. 그럼 대략 삼 개월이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니,
어, 선생님, 나 죽어버릴 거예요.
그러면은 일주일, 이주일 있다가도 해야지. 뭐 어떻게 하겠어, 그지? 죽어버릴 것 같다는데. 근데 그게 아니고 그냥 우리가 참을 수 있으면 삼 개월은 기다리는 게 좋고, 가능하면 육 개월 기다리는 게 좋고, 일 년 이상 기다릴 수 있으면 베스트고, 그게 일단 기본이야. 머리에 들어오지? 그냥 대략, 그지?
네,
어, 이게 사실이야.
눈 재수술과 첫 수술 환자의 비율 어떻게 되나요?
음, 예전보다는 그 재수술 받으시는 분들의 비율이 많이 늘었어요. 저희 병원 같은 경우에는 대체적으로 첫 번째 수술과 어, 재수술이 한 육 대 사 정도 되는데, 저는 우리 병원에서도 좀, 어, 재수술을 많이 하는 편이라 재수술이 육, 어, 첫 번째 수술이 사, 이 정도의 비율이 되는 것 같습니다.
환자 입장에서 재수술이라고 하면 당연히 조금 어렵게 다가오잖아요. 근데 이거, 이 재수술을 정말 어렵, 어렵게 생각을 해야 되는 수술인지.
아, 그거는 조금 사실 조금 쉽지 않은 얘기예요. 이게 우리가 이제 수술이라는 거는 그냥 포토샵이랑 이런 거랑 다르기 때문에 수술, 이 사람 몸에다 칼을 댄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여러 가지 조직에 안 좋은 그런 영향들을 미쳐요. 흉터 조직은 정상 조직하고 좀 다르게 좀 딱딱하기도 하고 신축성도 좀 없어지고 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눈이 움직이는 것 자체가 좀 부, 그 부자연스러워진다든지 이런 문제들이 생길까봐 환자분들이 좀 불안해 하시는 거죠. 근데 예전에 비해서 확실히 어, 눈에 대한 연구도 많이 되었고 그 눈 수술을 이렇게 전문으로 하시는 선생님들이 많기 때문에 그 성형외과 전문의 선생님한테, 경험이 많으신 선생님들한테 어 이렇게 찾아서 본인의 어떤 걱정이나 이런 것들을 상의하면 분명히 좋은 솔루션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